여러분 안녕하세요. 책자입니다. 뜨거웠던 사랑이 죽어버리고 인생의 방향이 희미해진 어느 날 나는 나를 매혹시킨 것들이 찾아 유럽으로 떠나기로 결심했다. 가수였던 그는 여행을 하며 노래를 불렀고 여행을 하며 노래와 같은 가사말을 찾아 삶을 돌아보게 됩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책은 당신처럼 나도 외로워서, 저자 김현성, 출판사 세종서적, 페이지 이백칠십이, 장르 여행 에세이입니다. 저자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어릴 적부터 노래를 잘했다. 직업이 될 거라고 생각한 적은 없는데 보이지 않는 손에 이끌려 가수가 되었다. 여섯 장의 음반을 내고 방송과 공연을 하며 이십 대를 꼬박 가수로 살았다. 소원, 이해할게, 헤븐, 행복 등의 노래가 알려졌다. 서른 살에 넘은 어느 날 블라디미르 나보코프의 소설을 읽다가 어떤 계시를 받았다. 나라는 사람으로 태어나 인간 세계에서 누릴 수 있는 것 중에 책만큼 나의 즐겁게 해준 것은 없다는 것을 깨달았다. 작가가 되고 싶다고 생각했고 이런저런 길을 돌아 한 권의 책을 들고 세상 앞에 섰다. 노래가 주어진 소망이라면 문학은 기꺼이 헤쳐나갈 운명이 아닐까 생각한다. 사랑에 대한 수많은 답이 세상에 나와 있지만 사랑에 대한 나의 답을 쉽게 떠오르지 않을 때 인생이라는 긴 여행을 떠나기로 결심합니다. 인생은 단 한 번 주어지는 여정, 어떻게 살아나가는 것이 잘 사는 인생일까? 지난날을 돌이켜보고 앞으로 나아갈 방향성을 정하고 싶어 합니다. 세상은 너무나 각박하고 치열한 나머지 쉽지 않은 세상이 되어버렸습니다. 당신도 나처럼 외로워. 나의 이야기를 털어놓는 것은 당신의 이야기가 듣고 싶어지는 이유이기도 합니다. 책 이야기이자 저자의 이야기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어릴 때부터 노래를 잘했습니다. 그래서인지 주위 추천으로 가수가 되어 전국에서 방송되는 가요제에서 상을 받고 두 달 후 음반이 나옵니다. 간절하게 원했던 상이 아니었고 겸손 또한 아니었습니다. 그냥 노래를 부르라 해서 불렀고 내가 부른 노래들이 거리 곳곳에서 들려오기 시작했습니다. 평생 히트곡 한 곡 내기도 어렵다는 히트곡이 나왔고 처음 가요 프로그램에 출연하게 됩니다. 눈이 내리던 생방송 첫 무대, 객석의 함성과 동시에 무언가 감당하기 힘든 무대가 밝아지며 두 손에 마이크를 꼭 쥐고 카메라를 보게 됩니다.
그리고 김현성의 새로운 인생이 시작됩니다. 에이치오티, 핑클 같은 일 세대 아이돌이 대중에게 큰 사랑을 받는 시기, 자부심 또한 있었으며 가진 것 모든 것을 아낌없이 쏟아 발표한 노래들, 그런 나의 음악성을 좋아해주는 팬들에게 좋아하는 노래를 불러주지 못해 빚을 진 느낌이라 말합니다. 글을 쓴다는 건 어릴 적부터 꿈이었습니다. 나이가 들면 어떤 식으로든 글을 쓰는 사람이 될 거라고 생각을 했고 내 몫의 글을 쓸 수 있다면 그것으로 충분하다 생각했습니다. 아버지가 택시에 내리는 걸 지켜봅니다. 몸도 안 좋으신데 고흥에서 올라온 아버지를 보자마자 건강이 나빠진 모습을 보게 됩니다. 가방의 지퍼를 열어 책 두 권을 꺼내 안겨줍니다. 아버지에 대한 마음에는 무엇으로 부술 수 없는 단단한 벽과 간극이 존재합니다. 너무나 외로워서 위로받을 사람이 없어서 끝내 마음을 짓지 못한 나 또한 그 외로움에 동조를 해버린 것 같습니다. 떠나야 하는 이유를 찾게 되고 떠나게 됩니다. 오래전부터 여행자가 되기를 위해 준비를 했고 나와 연결된 것들로부터 자유로워져야 한다 말했습니다. 입국 공항의 자동문이 열리는 순간 로마로 가는 마지막 기차에 올라타게 됩니다. 그리고 유럽을 여행을 하며 만난 사람들과 이야기로 풀어나갑니다. 잘 짜여진 느낌으로 쓰여진 여행책입니다. 바람도 불지 않는 화창한 날 자전거를 탑니다. 여행지에서 산책을 하듯 타는 자전거는 참기 힘든 즐거움을 줍니다. 성당 꼭대기의 흰 조각상도 바로크 성당의 피렌체 곳곳의 첨탑을 중심에 두고 자전거 전용 도로를 따라 달립니다. 건물의 아름다움을 감상하며 숨을 고르며 광장에서 여행자들은 사진을 찍고 점심 식사를 하며 맥주나 커피를 마시며 여유로운 즐거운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다 중고 서점에 들려 책을 한 권 산 게 원래 가격을 알고 더없이 기분이 좋아집니다. 사랑하는 것이 그렇게 대단한 것에 있음을 아닌 것을 말해줍니다. 중세 천재화가 조토, 고성 앞에서 남녀가 입을 맞추고 있는 황금문에서의 만남, 조토를 찾아 또 다른 여행이 시작됩니다. 그리고 리타라는 가이드를 만나 스크로베니 예배당에서 조토의 그림을 보게 됩니다. 우리나라 대중에게 많이 알려져 있지 않아 아쉬워하며 미술 역사상 가장 빛나는 별들 중에서도 탁월한 재능의 소유자이며 그만큼 작품들이 아름답다 말합니다.
유럽의 아름다움의 예술을 감상하고 가사를 쓰듯 드러내는 글을 써버립니다. 자신의 슬픔을 단지 외롭다는 이유로 치유해버리는 이기적인 말들, 사랑 내 기억의 존재들, 그리고 현재 나는 어떤 사람과 여행을 하고 있는지, 줘도 줘도 아깝지 않는 한 사람과 해도 해도 질리지 않는 일 하나를 갖는 것. 사랑은 한 번의 고백으로 충분하다. 그러고 보니 꽤나 멀리 온 것 같습니다. 정확히 어디를 가고 싶으신가요? 모든 것이 계획대로 잘 되기를 바라봅니다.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책 리뷰가 마음에 들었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